아, 매우 위험했다.
어디 가실래요?
음.
차 찾아서 밀배?
아니면 노보 가도 되고.
파워, 파워 컨트롤러.
일단 제주도.
사이가로 하나당 총알이 없어.
거기서 찾게요? 너무 멀지 않아요? 바로 요 앞에서?
근데 그럼 늦어요. 저는 노란핑 가볼게요.
네.
백 미터도 안 돼.
지금 땡기는 애들은 뭐지?
어허, 누님 죽어라.
와, 씨. 차 못 먹으면 죽음각이네.
아, 클레오님 그쪽 말고 거리로 나오시면 제가 차 하나 먹었거든요.
네네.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여기로 나오실 수 있나요?
네, 갈 수 있어요. 아! 쟤네 총 가지고 오겠다. 세 명 있으면 여기 안에.
네.
티티티티. <coughs>
아, 여기 차 없다. 포친키에 두 스쿼드.
픽업 해드릴?
해주시면 고맙죠. 차 없어요.
그쪽으로 픽업 해드릴?
네. 와주시면 감사.
누나 왜 안 열리니? 열려라 참깨.
그냥 저희 밀타 갈래요? 밀배 너무 먼데?
밀타?
음.
그래요?
열려라 참깨. 어, 오케이. 뭐야? 열려라 참깨 하니까 다 열리잖아.
밀타 바로 땡기는 애들 없을라나?
없을 듯? 야스나 쪽으로 가지 않았어요?
바로 충분히 땡길 수 있는 거리인데
어디로 가는데요, 비행기? 차 한 대 밀배로 감.
스카 필요한데 가고 있어. 근데 거리가 좀 있네. 핑만 찍어놔줘요. 아쉽다. 나 총알만 있었으면 다 땄는데 쟤네.
밀타 땡길 수 있다고요?
이게 안 되네.
땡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세요.
비행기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K랑 L 사이였던 것 같은데?
K랑 L이요?
네.
그러네. 그럼 밀파 갈래요?
뭐 그래도 되고요. 밀파,
너 상대편에
어, 앞에 차 한 대.
밀파를 더 많이 갔을 건데.
조심해라.
그런가? 여기 차 두 대로 가자.
차 어디에요? 아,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어디 있어요? 앞에?
아니, 앞에.
아, 저기.
네, 네, 살려줘.
예정대로 밀타 한번 가보죠.
네.
뭔가 밀타 파워를 더 많이 갔을 것 같은 느낌이라.
그, 난 어쩔 수 없어. 싸우러 가야겠다. 난 그냥 쟤네를 또 돌아다녀.
파워 가요.
네. <laughs>
아니, 뭐, 뭐, 안전하게 다 죽이고 나 바깥으로 다시 가. <laughs> 목도 먹었어.
문 열려 있어요?
보고, 보는 중. 안 열린 듯?
오케이, 전 여기서부터 태우면서 감.
어,
있네.
어, 있네. 헐.
아이고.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어디 있어?
초입인 것 같은데요, 여기? 어디야?
저 있는데.
바로 옆에서 맞았, 아, 거기 그냥 바로 거기?
네네.
왜 날 안 때렸지? 나 해변가로 가서 그런가, 나는?
다음,
그런 듯? 잡으러 가야겠다. 쟤네 싸움 붙었다. 다른 애들이랑.
아이고.
파밍하고 잡으러 감.
어, 야, 야, 야.
한 스쿼드?
평화로. 네, 일단은 한 스쿼드. 봤을 때.
확인.
진정하거라. 허허.
네.
아, 여유롭게 가고 있었는데, 씨.
아, 여기 없을 리가 없지.
기절.
뭐야.
어, 창, 첫 번째 창고 뒤쪽으로 있어. 허허.
오케이, 보정기.
허허허, 쏘지 말거라. 기다려라.
첫 번째 창고에 둘.
플레임 차 터졌죠?
하나 들어갔다.
네네.
저기네 그럼.
어, 첫 번째 창고에 있다, 애들. 소염기.
총소리가 차- 조금 그로자 같기도 하고.
나 필요해 있어.
그로자요?
저 카고팔이라 했어.
일단 엠십육이었어. 킬로그램.
네, 근접할 수가 없어.
아하.
보급은 아직 안 떨어졌을 거예요. 아, 떨어졌겠다.
들어가 있어.
첫 번째 보급은 떨어졌을라나?
그쵸? 지금 농장에 총소리.
허허, 종이 보인다, 이 녀석아.
네. 여기 스폰 다시 한 대 더.
네 명인가 보다.
존나 싸운다.
응.
찻소리.
철제탑이
저는 좀 멀어요. 조심.
올라가 있다고?
배낭이 안 나와.
펄리시야? 우측 계단에 있어.
에헤이.
아, 총 개쓰레기다. 권총만 한 열 자루 봤네 진짜. 이렇게까지 안 튈 수가 있나?
와, 씨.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 쏴?
뭐야, 핵인, 핵인 것 같은데?
뭐예요? 어디에요?
뭐지?
뭐 어디서 쏜 거야?
와, 초탄 애들을 저렇게 맞춘다고?
형들, 나 가야겠어.
겁나 잘 쏘네.
잡으러 가야겠어.
어딘데?
형 뭐였어요?
네?
첫 번째 창고.
스카. 아직 제가 근데 뚝배기가 없어가지고 헤드 맞으면 눕긴 하는데.
형들, 나 여기 애, 애들이 쏘고 있어.
뽀록 아닌가 그럼?
쟤 뭐였지, 아이디가?
잡으러 와요?
씨발, 요즘 핵쟁이가 하도, 마- 하도 많아가지고.
잡으러 와요?
아니, 뚝배기 연속으로 땅땅 맞은 게 말이 됨?
아니 걔가 잡으러 와요? 아니면은 그냥 내비둬요?
몇 명 있다, 여기. 아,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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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빠질 수 있나?
수고.
어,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아, 다 잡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애들 또 있어, 또 있어. 한 명 또 있다.
아,
어, 어, 죽었네? <laughs> 아, 저기 있네.
아, 이거 나 파밍 좀 할게. 다 파밍에 간 거야? 설마?
떨어진다.
아니지? 님들아, 이거.
오른쪽도 있어요.
쟤는 뭐야?
어, 살았어.
뭐야 이 새끼.
붙었다.
뭐,
오, 나이스.
바로 사망.
연기네? 총기가 아니고.
쟤네 딴 데 보고 여기 보고 있었네.
아씨, 집 세 개 털었는데 뚝배기가 안 나와. 세 개인가 네 개 털었는데.
컨테이너 보고 있었는데. 야, 저기
일 초만
가방도 안
올라가 있던
빨랐어도 살렸는데.
나오고 뚝배기도 안 나오고.
잡은 거냐?
어.
보정기 끼니까 확실히
어, 높은데.
끝, 끝. 스쿼드 끝.
근데 제가 딴 데 보고 있었는데?
그거
아, 나, 나 써야 돼, 나. 아,
레드 존이에요. 빨리 먹고 빠지죠.
잘 안 맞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화령한테 탄 좀 받고, 어.
존나 못하네.
왜, 왜?
역시 에이케이가 세고 좋다.
컨테이너에 있어, 애들. 컨테이너. 어, 있어.
검문소 할까요? 솔큐 검문소? 아, 근데 애들 지났겠다.
마크님 마이크 꺼놨네.
뭐야. 나 마이크 꺼놓고 있었네?
네네.
하하씨. 검문소 하러 갈까요, 검문소?
개멋, 개멋있음.
아, 오늘 이미 왔구나. 늦었다.
저는 먹으면
어디였지, 이제?
여기 중간쯤 여기 있다.
아, 이 새끼 석궁 뭐야.
너무 전투.
템 이걸로 이렇게 가야겠다.
아, 일단 탑에 있어.
어, 칠탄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칠탄이 너무 무거워.
저는 스카가 더 나아요. 아, 난 엠포를 못 쓰겠어.
총알도 얼마 못 주었는데, 씨. 스폰 다시 하라 그랬죠? 아까. 아, 이거?
아씨야.
어디 갈까요? 추천받아.
예, 손이랑 틀려요. 그냥 자기 취향이야, 자기 취향.
이거면 뭐
그 사람 많은데 추천받아요.
저기 가야지.
가서 조질게요.
여기 가야지, 여기.
막 엠포랑 스카랑 엠지에스는 충분히
야, 야스나야 다리 앞 주유소.
아, 저기 왼쪽 호수?
저길 가야지. 저길 가든가 아니면은 여기 뭐야 그, 그 주유소에서 열한 시 방향에 있는 그 요 가운데 집이라고 해야 되나?
저기 가라고요? 아, 이 투집, 투집.
예, 그 무슨 막, 막 뭐 판넬 쳐져 있고
아, 뭔지 알아요.
죽여야 돼요.
알아요.
아니, 난 파밍이 좀 덜 돼가지고 이거 하는 거야.
거길 가든가 아니면 야스나야 다리 앞 주유소를 가든가.
주유소는 그지 같아서 걸러 갑니다, 그럼.
나 레드 도트이랑 앞에 방도 없고 치크 패드 없고 헬멧도 일 레벨이에요.
일 등 한번 해볼까요?
해요.
오케이. 아니요, 조끼가 일 렙이라 보정기도 없고.
아, 네. 애들이. 나도 더 죽이고 싶어.
아, 칠 탄 너무 무겁다. 백육십 발밖에 안 좋은데 이렙 가방에 다 찼네.
건물 쏘러 갈까?
느낌이 지금 노란핑이나 아니면은 지금 노란핑에서 북쪽으로 가면은 그 일, 집 한 채짜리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 그, 그 쓰레기 많은 거?
그 길 옆에 있는 거. 예, 예. 거기나 둘 중에 하나로 계속 잡힐 것 같은데.
그래요? 일단 그럼 노란색 가볼게요. 보고.
아, 아이템 개간결이야. 구상이랑 수류탄 칠 탄밖에 없어요.
구탄이 별로 없다. 엄푸드 쓰니까 나쁘지 않네.
가벼. 어, 차 타고 오신 분 있죠?
아, 이런 애들한테 우리 팀 죽다니. 아,
아니야, 내가 쏜 거야. 제가 쏜 거라니까요. 다들 왜, 왜 자꾸 내가 쐈다니까요. 아까 진짜 넘어갔어.
이거 안 넘어지네.
집 먹으려는 것 같아요.
여기 사람이 없나봐요. 차가 두 대가 고스란히 있네.
우리 이동해야 돼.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파밍하느라 바쁠 때.
어디?
있든가 말든가.
저 잡으러.
다시아가 더 좋지 않아요?
기다려봐. 언덕?
몸빵 해야 돼, 몸빵.
아, 맞아.
다시아는 터져요. 어, 보급각?
아, 원래 유에이지가 그 차 피가 더 많아요?
내가 제일 많아요. 아, 차 운전하면 보급이 안 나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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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팔각정이다.
팔각정이다, 팔각정. 역시, 역시
뒤졌어, 너네는.
집에서
핫플레이스라니까.
뒤졌어.
멈춰있잖아.
니 오면 뒤진다.
한 명 내린 거 보고 바로 붙는데.
오면 뒤진다.
세, 세 명이다.
이 미친 새끼들. <laughs>
다 개피야. 가야 돼. 왜?
<laughs> 나란히 뛰는 거
안 가?
야,
봐.
안 가?
개귀여워.
아, 씨발.
그거 와, 이걸?
피가 너무 없어. 오케이, 됐다.
이걸?
와!
와, 쟤도 어지간하다 진짜.
아,
오면 뒤진다 했지. 이렇게 해봐요.
형은 말했다. 충고 한번 들어. 새끼들이 말이야. 아씨, 힐템 필요 없겠다 이제.
막 배달해주네 막.
와, 이거 개멋있다.
거의 뭐.
얘네 존나 흥, 흥분했어. 한 명 내렸다고 막. <laughs> 존나 뛰어와.
아, 저 조지러 가자 하고 막 존나 해맑게 뛰어와. <laughs>
야, 저 새끼 혼잔데? 저 새끼 잡자 막 이러면서
그 새끼 잡자 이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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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병신들. 어어어 어, 아니지 아니지 이러다가
각을 각을 벌릴 생각을 안 해.
뭐라고 뭐라고 크게 말하면 안 들려. 갔나?
아, 한국인이에요?
몰라, 뭐라고 씨부리길래. 아, 이거 움프 없으면은 근접 존나 힘든데.
뭐 카구팔 있네.
응, 카고팔 있어서. 고민 좀 잠깐만. 원 잡히는 거 보고. 연막도 많고 할만하다. 아, 카모 뚜껑이 없네. 이게 백이십사. 아, 조끼 다 터졌구나. 아, 머리 좀 대지. 아, 아, 후라이팬이 한 두 대 막아줬어 또. 꼭 보면 얘네는 엉덩이 되게 잘 맞추더라. 버기 두 대 타고 온 거 막 개귀여워. <laughs> 마을 잡히면은 카고팔 그냥 포기하고. 제발 산으로 잡혀라.
어, 어, 핵이네 하면 막 신고 넣는 거 아니에요?
아, 씨발 핵 아니야 이러면서.
핵이라고?
어? 아, 먼지인가? 아, 카고팔 들어야지.
봐봐, 내 여기 걸릴 것 같다고
하, 역시.
했잖아요. 근데 그거 알아요? 지금 카구팔 들잖아? 그러면 야스나야 도시룸으로 잡힌다.
안돼 안돼, 그런 말 하지마. 안돼 안돼
지금 카구팔 버리잖아? 스테바로 잡힌다.
안돼, 그런 말 하지마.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악마의 이지선다야.
구삼육 충분하다. 아, 칠탄 더 챙겨야지. 두 발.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그래, 모든 변수를 줄이겠어.
이미 이미 치마 치마. 맞아.
아, 얘 열려있던 것 같았는데? 아, 열려있네. 아, 착실해. 연료 좀 넣어주고. 다시
아니 버기를 타는데 버기를 타는데 연료를 들고 왔다 말이요?
배려해주고. 아, 이거 진짜 템 이제 먹기도 귀찮다. 뭐야? 아, 사는 줄 알았.
뭐야? <laughs> 검은색이야. 불 연기 나와. 새거운 줄 알았네.
고차.
이거 바퀴 안 터트리길 잘했네.
아, 터져 있었어요.
내비 두점이야.
아까 그거.
아, 오른쪽 거 터져 있었어.
예.
여기 있을까요 그냥?
아니, 줄 수 없어. 내 친구한테 받은 거니까.
자리 잡기 너무 이른 거 같아.
내 친구의 취향대로 가.
아, 죽으면 황금 고블린이다. 개꿀이야 개꿀.
이제 핑 다시 돌아올걸요?
나 힐템.
아시아 속 돌아와서.
에이, 쟤네가 털고 갔네.
설마 있네.
원 잡히는 거 보고 갈까요?
와, 근데 이, 이 극초반부에 버, 버기 두 대 털고 팔각정?
어,
주유소네, 주유소, 주유소.
음, 저
요즘 오지죠?
강남.
뒤졌어. 날 건드려? 아닌 것
강남.
잘 맞추네.
같은데. 어, 뭐야, 아니잖아 아니잖아.
어, 뭐야?
아, 뭐야.
네, 천천히 날아가야 돼.
아, 씨발 이거 월핵이다.
아니야, 주유소야.
월핵이다 이거.
지금
아니, 소리가 주유소인데? 주유소 말고 날 수가 없어.
핑을 유지하고 하면 간다.
저 새끼 아이디 뭐예요? 디제이 일이공?
디제이 일이공.
예.
아, 아니, 저거를 어떻게 맞춰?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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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신고 신고 맞아요? 한번 쳐봐. 디제이 일이공.
스쿼드, 그, 글쎄 모르겠는데?
여기 존나 쏜다. 아, 저쪽.
아, 근데 방금 그거는 그거 각이 아니었는데?
근데 내가 보던 주유소가 아닌가? 다리 건너 주유소인가?
앞으로 잠깐 잠깐.
그럼 가게 나올 수도 있는데
한 이십팔, 이십구 이렇게 유지하면
맞는 것 같아.
근데 그 총소, 총소리가 저 언덕이 주유소였던 것 같은데? 소리 방향이.
아깝다.
까비, 까비. 어쨌든, 복수, 복수, 복수했으니까 저는 만족.
와, 배퍼스
해주, 해주셨으니까.
맞아, 개멋있어.
예.
세 스쿼드 돌아간다. 배트 저기 배그.
그치.
근데 저기서 저기서 홈런은 없고.
저기, 갈까요? 옵치 갈까요?
지금 있어요? 방?
하, 하고
한번 제가 로그인
어, 있긴 있는 것
계시는 것 같던데?
해볼게요.
같아.
병원에서
절로 넘어가 보죠.
저 앞에 다시아 있네.
에.
하고 있네요.
아, 근데 사람이 얼마 없는 거 보니까 아까 그거 하는 것 같아.
아,
아, 잘못 들어왔다. 씨,
형 공장 털고 컨테이너
제가 지금 옵치 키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잘못 들어왔다.
저도.
우리 격전지 한가운데네.
아, 맞다. 이거 꺼야 되는데.